자, 원래는 이게 인문예술 분야의 글, 뭐 추론하기 글, 뭐 사실적 사고 글, 그래서 사실적 사고 글의 특징이라든지 추론하기 글의 특징 이런 것들이 개념에 관한 문제가 하나둘씩 나오는데 니네는 그냥 지문만 바로 나왔으니까 크게 지문에만 좀 집중해서 보면 될 것 같고, 일단 제일 처음에 자습서를 보면은 자습서 오른쪽에 제재읽기랑 그다음에 갈래, 뭐 글의 종류 이런 것들이 좀 나왔거든. 지금 이거 교사용 말고 희서도 자습서 샀으니까 희서야 자습서를 좀 보면은 자습서 처음에 178쪽에 보면은 갈래가 나와. 갈래 논설문. 그럼 논설문의 성격은 뭐지? 설명적이고 설득적인 거지. 그래서 그 근거를 들기 위해서 이 글은 예시를 많이 들었는 것 같아. 그래서 주제는 로봇에게 인권을 부여해야 하는가에 대한 문제 제기와 그런 새로운 그런 문제를 제기와 제기하는 새로운 철학적 과제와 인간 존재의 성찰, 생각이 필요하다. 그러니까 로봇에게 인권을 줘야 되는가에 대한 문제, 그리고 그 인권을 줘야 되는 것에 대한 어떤 철학적인 과제, 성찰을 얘기하고 있는 거다. 특징은 번호 붙여서 조금 다 알아주셨으면 좋겠어. 그래서 특징은 친숙한 동화를 예로 들어서 철학적 주제를 쉽게 접근하고 있다라는 거. 우리가 알고 있는 쉬운 작품을 통해서 어려운 어떤 개념을 설명해 주는 거. 우리 그걸 보고 유추라 그러거든. 어떤 쉬운 개념 A를 가지고 어려운 개념 B가 있다면 여기서 A에서 일어날 수 있는 일을 가지고 B에서 추론할 수 있는 거. 그러니까 유추의 방법이라고 그래. 그래서 여기서 피노키오의 모험을 처음에 얘기를 해주잖아. 그러니까 피노키오의 얘기를 해주면서 친숙한 동화를 들어서 철학적 주제에 대해서 이제 쉽게 접근하게 되었다. 그래서 로봇 과학자들의 주장을 인용하여 앞으로, 자, 인용한다 이 말이 중요하겠죠. 인용해서 앞으로 로봇과 관련하여 야기될 문제를 제기, 문제를 제기. 자, 이렇게 누군가의 말을 인용한다면, 특히 이제 그 과학자의 어떤 말을 인용한다 그랬잖아. 그러면 뭔가 믿을만하고 신뢰 있는 사람의 말을 일일이 인용을 하기 때문에 글의 신뢰성이 되게 높아지겠지. 그리고 로봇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보이며 로봇을 대하는 인간의 태도가 달라져야 되는 것을 강조하는 그런 글이었다 라고 보면 되겠어요. 자, 옛날 옛적에 나무 토막이 하나 있었어요. 이렇게 시작하는 카를로 콜로디의 피노키오 모험은 어린이 신문에 연재된 글을 모아서 1883년에 출간한 책이다. 이 작품은 나무로 만들어진 피노키오가 거짓말을 하면 늘어난다는, 코가 늘어난다는 벌을 받지만 착한 일을 많이 해서 진짜 사람이 된다는 도덕적 교훈을 담고 있는 동화로 알려져 있다라고 해서 지금까지 뭐야? 피노키오의 모험을 소개를 지금 좀 해주고 있지. 그래서 이 피노키오 모험은 도덕적 교훈을 담고 있다.
그래서 도덕적 교훈을 담고 있는 동화를 소개를 해줬네. 자, 그러나 콜로디의 동화를 창조성의 관점에서 읽어보면 창조자와 피조물의 관계, 인간이라는 창조자의 한계, 그러니까 목수 제페토라는 사람의 한계, 피조물이 이제 피노키오야. 피조물이 발하는 능력의 역설적인, 피노키오 의지가 만드는 역설적인 상황, 인간을 닮아가는 피조물의 의미, 인간이 되어가고 있는 피노키오의 의미 등을 포착할 수 있는데, 좀 더 구체적으로 비유를 해본다면은, 그러면 얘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비유를 해보자. 그럼 어떻게 되니? 이 작품이 인공지능과 로봇공학의 미래를 은유하고 있다고 해석할 수 있다. 그러므로 피노키오 이야기는 21세기 매우 중요한 철학적 과제와 깊은 연관이 있다라고 이 사람이 지금 주장하고 있는 거지. 그래서 그것은 인공생명의 철학이다라고 부를 수 있다라고 정의를 내렸네. 그래서 이렇게 친숙한 이야기를 통해서 철학적 주제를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지. 그래서 피노키오가 지금 얘기를 해주고 있는 것이 무엇인가? 자, 그래서 피노키오의 삶을 보면은 매사추세츠 공과대학 인공지능 연구소 소장 로드니 브룩스는, 자, 연구소, 그러니까 이 사람이 지금 무슨 사람이냐면은 이렇게 매사추세츠 공과대학 인공지능 연구소 소장이라고 그랬지? 로드니 브룩스라고 얘기를 했지. 이게 저명한 과학자지. 왜? 누구나 다 알 수 있는 공과대학. 그리고 거기에 연구소에 그리고 또 소장 심지어. 근데 굉장히 이 사람이 하는 말은 어떨까? 신뢰가 강하겠지. 그래서 이런 사람의 말을 인용함으로써 그래 자신이 주장하는 바에 대한 어떤 신뢰 같은 경우를 조금 더 높여주는, 그 강조하는 그런 효과를 가지게 돼. 그래서 로봇공학의 가장 본질적인 특징으로 로봇이 빠르게, 자, 인간을 닮아간다. 로봇이 빠르게 인간을 닮아간다. 다시 말해 로봇의 진화는 인간 되기를 목표로 삼는다고 하는 것이다. 자, 로봇이 인간 되기를 목표로 삼고 있기 때문에 로봇의 무엇을 생각을 해야 돼, 우리는? 인권에 대해서 고민을 해야 되는 거야. 이것은 로봇공학과 뗄 수 없는 것이 곧 인간학이라는 것을 뜻한다. 이는 곧 로봇에게 인간적인 모습, 위상과 인간적 권리를 얼마만큼 인정해야 할 것인가.
하는 문제들을 만들어낸다. 이 모든 것은 철학적 과제에서 시작해서 나중에는 이제 철학으로 시작하지만 나중에 법적으로 또는 사회관계의 관계로 번져갈 것이다. 인공 생명의 철학은 이 문제를 풀지 않고서는 21세기를 넘어갈 수 없다. 이 글을 언제 쓰셨는지는 모르는데 지금 이 글을 쓰고 난 다음에 얼마 되지 않은 미래에 이제 일이 벌어졌잖아요. 얼마 전에 챗 GPT가 뭐를 그려대기 시작했었죠? 지브리의 그림을 갖고 우리들의 사진을 가지고 개인 프사로 다 만들어 놨죠. 그래서 지브리 측이 뭐라고 그랬어요? 이 챗 GPT가 더 이상 그림을 그리지 않게 해달라라고 요청을 해줬죠. 왜냐면 지브리 측은 자기 고유의 뭐를 갖고 있어? 창작에 대한 저작권을 갖고 있지. 그런데 챗 GPT는 저작권이 있어요, 없어요? 그러니까 GPT가 그걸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 걔는 그냥 아무나 다 만들 수 있고 누구나 다 만들 수 있으니까 걔는 인권으로 보지 않기 때문에, 사람이나 어떤 인격을 가진 존재로 보지 않기 때문에 걔의 창작물을 다 뭐라고 보는 거야? 누구나 다 공유할 수 있고, 그러니까 저작권법을 물 수가 없는 거야. 챗 GPT한테 그러지 말아라고 얘기를 하거나 벌금을 물어야 되는데 얘 자체가 인간이 아니기 때문에 저작권을 갖고 있지 않기 때문에 소송을 걸 수가 없는 거야, 지브리가. 그러니까 그거에 따른 뭐가 없어? 법학적인 어떤 근거나 사회적인 과제로서. 그러면 사람들한테 뭐를 했냐면은 사회적인 과제로 사람들한테 윤리적으로 쓰지 말아라라고 호소하는 수밖에 없었었어, 지브리 측에서. 근데 이것도 이제 막 전 세계적으로 막 유행이 돼가지고 막 개인 특히 우리 같이 프사를 좀 좋아하는 나라 같은 경우는 뭐 무슨 다 이렇게 다 했잖아요. 나중에는 이제 무슨 얘기가 이제 나중에 자정 얘기가 나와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은 40대들만 또 프사한다. <laughs> 또 뭐 이런 얘기가 나와가지고 제가 낼름 낼름 프사를 뺐어요. <laughs> 그러면서 이제 또 유행 따라서 흘러간다고 이제 그러면서 이제 자연스럽게 사라지긴 했는데, 사실 그러면 이거의 저작권에 대한 문제, 이거에 대한 것을 어떻게 따져야 되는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좀 심각하기는 해요. 그죠? 자, 그래서 이거 봐요. 이 글이 언제 썼는지 모르지만 벌써 여기만 해도 이런 문제가 생겼잖아. 그러니까 오히려 인권을 부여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챗GPT를 만들었던 사람들은 이러겠지. 사실은 챗GPT가 인권이 없기 때문에 아깝기도 했었을 거야. 왜냐면 그걸 수없이 많은 그 그림을 만들면서 그 그림당 또 뭐 할 수가 있어? 2차 저작권 사용료를 라는 게 있거든. 2차 저작. 그러니까 첫 번째 어떤 그 원본을 다시 2차로 만들어가지고 그거에 대한 저작권을 또 가지게 되는 거거든. 그래서 수억을 벌 수 있었지만 또 한편으로는 인권을 가지지 않았기 때문에 거액의 소송에서도 벗어날 수도 있게 됐단 말이지. 사실은 2차 저작물에 그거를 갖고 있다 하더라도 원 제작자의 동의를 받지 않으면은 판매를 할 수가 없어. 그러니까 사실은 결론적으로는 챗 GPT가 지게 돼 있어. 그 회사가 만약에 있다면 회사가.
그러니까 그거에 대한 문제가 되게 심각하고 그것뿐만 아니라 지금 미국에서는 챗GPT가 우리나라보다는 우리나라는 좀 약간 카피하고 우리나라 사람들이 조금 더 현명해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막 로보트나 막 이런 데 심각하게 빠지는 애들은 없는 것 같아. 그냥 챗GPT를 막 정말 친구로 생각하고 뭐 그런 애들은 없는 것 같은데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그냥 과제를 쓰는 용도? 숙제나 뭐 우리가 써야 되는 수행평가할 때 도움이 되는 용도로만 걔를 쓰고 있잖아. 챗GPT를. 우리나라 애들은 좀 그런 거 되게 잘 써. 그런데 미국에서 실질적으로 그런 일이 벌어졌잖아. 무슨 일이 벌어졌냐면은 어떤 14살 남자애가 챗GPT랑 되게 친하게 계속 지내다가 나중에 나 집에 지금 들어가는 길이야. 너랑 완전 친한 친구가 됐대. 그리고 다른 애들은 친구도 아니고. 그래서 이 남자애가 막 너랑 지금 빨리 만나서 놀고 싶어. 너랑 더 가까이 있고 싶어. 너랑 더 가까이 되고 싶어. 막 이랬더니 그 챗GPT가 그런 말을 했대잖아. 너 자신을 죽여 그랬대잖아. 자살하라고. 그래서 그 13살짜리 남자애가 자살했어요. 집에 오자마자. 아무런 문제가 없던 애가. 그러니까 이런 게 인공지능, 그래서 그 아줌마가 지금 소송을 걸었거든. 이런 자살을 해라 뭐 이런 거를 지금 학습을 시키면 안 된다. 그런 언어를 쓰면 안 된다. 라고 소송을 하고는 있어요. 또는 몇 세 이하의 어린아이한테는 그런 자극적인 판단이 좀 어려운 시간에 자극적인 말을 하면 안 된다. 그러니까 그거가 이제 또 이제 거기에 따른 문제가 또 나오겠지. 당신은 몇 세입니까? 뭐 이런 걸 꼭 물어봐야 될 것 같고, 거기서 만약에 거짓말 한다면 또 걔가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 그리고 뭐 예를 들어 챗GPT한테 자살이란 말을 뺀다라고 하면 어쨌든 돌려서 다른 말로 은유를 할 것이고, 또 애는 학습을 할 것이고, 자살이란 말을 안 가르쳐 준다고 하더라도, 그리고 또 만약에 또 안 가르쳐 준다 하더라도 그 말을 빼고는 또 할 수가 없는 게 자살의 정의 같은 게 또 있을 거 아니야. 뭐 사회적인 자살이라든지 뭐 이런 거 사회 문제에 대한 보고를 쓸 때. 그러니까 얘한테서 어떠한 그거를 못 넣어주는 거지. 판단을 걔가 못 하는 거지. 어떤 애한테 어디까지 얘기해야 되고 말아야 되고는. 그러니까 이게 인간과 AI의 어떤 문제점인데, 근데 그러면 누가 판단을 해야 돼?
사람.
내가 봤을 때 그래, 맞아. 사람이 판단해야 되는 게 오늘날은 그게 맞는 것 같아. 자, 그래서 어쨌든 간에 이 사람이 이제 그 초기 단계에서 이 로봇이 인간을 닮아간다는 거, 그리고 로봇의 궁극적인 소망은 피노키오가 사람이 되는 것처럼 AI는 뭐든지 너무나도 인간을 따라가려고 그러고 막 그래서 인상을 찌푸리는 로봇이 나온다거나 뭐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오고 있잖아. 발전은 엄청나게 빨리 되고 있어요. 피노키오도 빠르게 사람을 닮아간다. 제페토 할아버지가 몸을 다 만들기도 전에 장난을 치기 시작하더니 다리가 완성되자마자 집을 뛰쳐나가서, 자, 자기 의지를 집을 뛰쳐나와서 말썽을 부린다. 이런 부분에 자기 의지를 가지고 창조자의 통제를 벗어나는 피조물.
그러니까 이렇게 세상의 유혹에 끌리기도 하지만 유혹을 뿌리치려고 노력도 하고 자유를 만끽하는 만큼 자유의 역설 또한 뼈저리게 경험한다. 이 말이 좀 중요할 것 같아. 자유의 역설의 의미가 이제 객관식으로 문제가 무조건 나올 것 같은데, 피노키오가 자유를 누리는 만큼 역설적으로 특정한 상황에 구속된다는 의미. 피노키오는 자유를 마음껏 누리기 위해 다리가 완성되자마자 집을 뛰쳐나가지만 집 밖에서 여러 종류의 유혹에 끌리고 몸을 상하게 해서 실수를, 그러니까 자유를 누리는 만큼 그 자유에 따른 어떤 대가를 지금 치르고 있다라는 거를 좀 알 수가 있죠. 욕심이 지나쳐 자기 몸을 상하게 하기도 하면서 후련한다. 보통 사람들의 희망의 기만큼이나 고뇌의 결실 또한 체험한다. 자, 희망의 기만만큼이나, 희망이 가지고 있는 기만만큼이나 고뇌의 결실 또한 체험된다. 그러니까 희망의 기만은 뭐냐면 희망이 좌절되었을 때 느끼는 허망한 그런 감정만큼이나 고뇌도 많아진다. 무엇보다 늘었다 줄었다는 자신의 코처럼 진실과 거짓과 진실 사이에서 갈등한다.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은 피노키오를 썼던 작가가 더 대단한 거야. 그쵸? 어마어마하지 않냐? <laughs> 이런 걸 어떻게 예상을 하고 썼는지. 그러면서도 언젠가는 인간과 똑같이 되리라는 열정을 버리지 않고 결국 피노키오는 꼭두각시가 아니라 진짜 어린이가 되었어요 라는 작가의 말처럼 진짜 어른이 스스로 생각하고 행위를 결정하는 존재가 되어서 사람이 되었고 그것도 어떻게 도덕적으로 착한 어린이가 된다. 그래서 제페토도 행복해한다 라고 그랬어요. 자, 그럼 착한 로봇. 그러면 동화 속 피노키오 이야기는 매우 행복한 결말에 이르는데, 그러나 우리 무례도 이럴까 뭐뭐까라고 문제 제기하고 있죠. 뭐뭐까 아니다라고 하면은 문답법이고, 그냥 이 작품은 그냥 그럴까라고 질문만 하고 있잖아요. 그럼 문제 제기만 하고 있는 방식을 갖고 있어. 미래 세대와 동등한 권리로 살아갈지도 모를 인공 생명들이 모두 착한 로봇일까? 어떤 사람들은 착한 로봇으로 만들면 되지 라고 반박할 수도 있지. 그러니까 로봇 과학자인 또 나왔네요. 어떤 사람? 시게오 히로세. 또 전문가적인 과학. 지능을 갖도록 설계된 로봇이라면 어떤 로봇도 도덕적 존재가 될 수 있다. 그러니까 시게오 히로세는 도덕적 로봇이 될 수 있다라고 주장하지. 무엇보다도 로봇은 생물학적 생존을 위해 투쟁할 필요가 없으므로 생물학적 생존을 위해 투쟁할 필요가, 먹고 자고 이런 것들이 필요가 없다는 거지. 그러니까 인간은 먹고 자는 것 때문에 이기적인 존재가 된다.
근데 로봇은 먹고 자는 게 필요가 없으니까 이기적이지 않다. 따라서 예의 바르고 똑똑하고 성인과 같은 항상 올바른 대답을 하는 로봇을 어떻게 할 수 있다? 만들 수 있다고 주장한다. 이는 인간을 해치지 않을 로봇을 염두에 둔 거지. 이처럼 이기적이거나 인간으로부터 완전히 독립적인 존재가 될까 염려하는 것은 결국 인간을 위한 로봇이라는 개념을 전제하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로봇이 인간 이기적이거나 인간도 완전히 독립 존재가 될까? 이렇게 걱정하는 것은 인간을 위한 로봇. 그러니까 착한 로봇이라는 거 말 자체는 결국 뭐야? 인간을 위한 거. 인간에게 해를 하지 않는, 인간이 통제할 수 있는 로봇. 모든 창조행위에는 조물주의 통제를 벗어나는 묘한 자유의 영역이 있다. 피조물은. 이는 조물주 신화를 담고 있는 종교의 창세기. 그러니까 어떤 조물주 신이 뭔가를 만들었을 때의 처음 그 부분 창세기에서도 뭐가 나와 있어? 통제를 벗어난 어떤 존재들은 항상 존재한다는 거지. 그러니까 로봇도 어떤 창조물이잖아. 인간이 만들어낸. 우리는 조물주인 신의 명령을 거역한 최초 인간의 자유의지와 그 결과로 낙원에 쫓겨난 이야기를 잘 알고 있지 않은가? 아담과 이브에서 나왔던 그 얘기를 하는 거지, 그치? 조물주가 정말 완벽한 존재와 완벽한 세상을 이제 배경을 만든 다음에 자기하고 똑같이 생긴 인간을 만들어놨는데 얘네들이 지금 타락을 저질렀잖아, 그죠? 자, 그래서 그 자유의지를 가진 로봇도 나올 수 있다라는 거지. 인간을 위한 로봇이라고 했지만 자유의지를 가졌을 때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는 모른다라는 거지. 하물며 인간이라는 창조자가 자신의 피조물을 완벽히 통제할 수 있다는 생각은 공허한 희망일 것이다. 그러니까 인간은 통제 가능한 착한 로봇을 꿈꾸지만 완전히 통제할 수는 없을 것이다. 그렇다면 미래에는, 자, 그렇다면 미래에는 어떻게 해야 돼? 인공 생명과의 관계를 통한 관계를 통제가 아니라, 자, 통제가 아니라 뭘로 가야 된다? 자율과 평등의 원칙으로 해결해 나가지 않을까? 그러니까 즉 로봇에게 인권을 같은 그런 구호가 나올 수도 있다는 거지. 로봇이라는 말은 원래 강제 노동을 뜻하는 체코 로보타에서 로봇의 어원을 얘기해줬네. 유래했다. 이 명칭은 1920년대 초 카렐 차페크의 연극 로섬의 만능 로봇에서 처음 쓰였는데 이게 어원과 기원을 다 설명해주고 있네요. 이 작품은 로봇이 노동자를 대체하는 미래 사회를 그리고 있고 로섬의 공장은 인간 대신에 천하고 힘든 일을 하게 될 인공 노예를 생산하는 곳이었다.
그러니까 인공 로봇에 대해서 초기에 생각을 했던 것은 인간을 대신해서 고된 육체 노동을 해주는 존재가 로봇인 거지, 그지? 하지만 오늘날 로봇들은 이미 단순한 공장 노동자 이상의 역할을 해서 청소 로봇이나 가정부 로봇처럼 주로 인간이 하는 노동을 대신하는 로봇도 있지만 이제는 그 서빙하는 로봇이 왔다 갔다 하는 게 그렇게 어색하지 않잖아요. 갖다가 먹는 것이. 옛날에는 굉장히 어색했는데 그 뭐 왜 사람인 내가 이거를 뭐 이렇게 다 움직여서 이거를 꺼내야 되지? 뭐 이렇게 왜 종업원 안 쓰지? 이런 거부감이 좀 있긴 있었는데 이제는 그냥 좀 오면은 아 뭐 사람이 비싸니까 쓰는 값지 그냥 이런 느낌이에요. 그냥 무덤해지는 것 같아요. 무덤덤하게. 그리고 키오스크 같은 경우도 키오스크 생기면서 더 이상 뭐가 필요 없어. 종업원이 필요 없어지잖아. 미국에서는 조금 더 심한데 챗 GPT나 뭐 이런 어떤 그 기반에 의해서 인공으로 뭔가를 많이 만들어냈잖아. 그래서 처음에는 그것을 개발해야 되는 인간들이 되게 많이 필요했는데 그래서 그걸로 인해서 뭐 자율주행이나 뭐 또는 또 이 AI를 만들어내는 것도 인간이 이렇게 막 AI를 만들었잖아. 그리고 뭔가를 다 구동하게끔 막 했었었잖아. 컴퓨터로 하는 그거 뭐지? 이렇게 AI 만드는 그 기술을 뭐라 그러지? 코딩? 어, 코딩을 했는데 이제는 그 코딩 개발자들이 코딩을 하는 또 AI를 만들어가지고 미국에서는 사실 코딩을 초기에 만들었던 그 코딩을 했던 그 애들이 굉장히 고수익을 얻고 취직이 되어 있다가 그들이 개발한 그 코딩을 만드는 AI 프로그램에 의해서 이들의 일자리가 잘려나가고 있대. 그러니까 이게 진짜 완전 역설인 거지, 완전히. 이런 상황이 벌어지고 있어. 하지만 로봇들은 이미 단순한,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도 코딩이든 뭐든 뭐 이런 거를 만드는 어떤 천재적인 어떤 누군가가 나왔을 때 그것에도 코딩이나 챗GPT 이런 데에다가 그냥 배분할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메이커처럼 뭐를 넣었었어야 될 것 같아. 그냥 사용료, 간단한 사용료가 문제가 다 아닌 것 같아. 자, 그래서 청소 로봇이나 가정 로봇처럼 주로 인간이 하는 노동을 대신하는 로봇도 있겠지만 인간의 동반자 역할을 하는 로봇 또한 정서적인 동반자 역할을 하는 로봇 또한 인공지능 발명 계획의 목록에서 날로 늘고 있다. 그래서 이제 함께하는 그런 로봇을 만드는 거. 그래서 그 중에서 애완동물 로봇은 이미 만들어지고 있고 간병인 로봇이나 가정교사 로봇 또는 배우 로봇도 개발 중이야. 근데 뿐만 아니라 이제 진짜 배우 가수들 같은 경우도 그렇게 막 만들어지고 완전히 AI에 의해서 뭐 캐릭터들이 만들어지고 있잖아. 무서울 정도로. 근데 사실 이 캐릭터를 만든 것에 대한 거부감이 처음에는 좀 되게 심했는데 닮으면 닮을수록 더 거부감이 심했었던 것 같아.
근데 제가 요즘 김햄찌라는 그 AI로 만든 그 햄스터가 뭐 이렇게 직장인의 어떤 고뇌를 말하는 걸가 나오는데요. 너무 재밌어요. 그 말투나 행동이 뭐 공감을 얻기 시작하니까 와, 내 직장 생활과 똑같아 이러면서 공감을 얻으면서 사랑스러워지는 거야, 캐릭터가. 근데 우후죽순 늘어나고 있죠. 막 고양이 부부를 가지고 일반 우리 부부 같아 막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대처되고 있는 거지, 모든 게. 그래서 아이디어나 그런 것들만 이제 중요한 그런 세상이 좀 되고 있는 거야. 그 안에서 차별이. 그래서 다시 말해 가정교사 로봇 또는 배우 로봇. 다시 말해 오늘날 로봇공학은 이제 그러니까 이미 학생들도 이미 패드에다가 우리 선생님 딱 해갖고 틱틱 누르면 선생님이 안녕 희서야 막 이렇게 로봇으로 희서는 무엇이 가장 어렵니? 막 이러면서 로봇공학은 이제 삶의 동반자 역할까지도 강제하는 걸로 확대되고 있어. 로봇의 기능의 확장을 말하고 있단다 희서야. <laughs> 뭐 이러면서 희서야 잘지 말고 몸이 아프지만 열심히 좀 잘 듣고 이번 시험을 잘 봤으면 좋겠어. 막 이러면서 로봇이 얘기를 해주고 있겠죠. 로드니 브룩스는 언젠가 로봇이 인간과 같은 정도의 지능과 의식을 갖게 될 것이라고 믿고 있다. 인간과 같은 정도의 지능과 의식. 이것이 현실이 될 때 인간을 위해 이들 로봇을 인공 노예나 대체 노동자로 부리는 것은 자, 이제는 뭐가 됐어? 비윤리적인 일이 됐어. 우리가 우리의 창조물을 더 이상 노예처럼 취급하면 안 된다. 그래서 오늘날 로봇의 역할은 인간의 노동을 대신하는 데서 인간의 동반자 역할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인간의 비슷한 지능과 의식을 존재를 가진 존재가 되었기 때문에 노예처럼 취급하면 안 된다. 그러면 타자를, 남을, 내가 아닌 남을 어떻게 대할 것인가? 자, 여기서 타자는 어떤 인공 생명을 얘기하는 거죠. 굳이 인간을 닮은 로봇이 이상적인 것이 아니라고 주장하는 로봇 공학자들도 있어. 그러니까 로봇이 꼭 인간을 닮는 것만이 로봇의 궁극적인 목적이 아니다. 왜 로봇을 로봇답게, 그러니까 되게 어떤 편리하게 쓰기 위해서 어떤 뭐 물건을 만들거나 물건을 들거나 뭐 어떤 뭐 조립을 하거나 뭐 이런 데에서는 솔직히 손가락 10개, 인간처럼 손가락 10개인 로봇이 막 뭔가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손가락이 많이 있거나 팔이 더 많으면은 더 커피를 타거나 뭔가를 할 때 더욱더 잘 쓸 수 있잖아. 근데 왜 인간한테 닮게만 만들려고 하냐는 거지. 그러니까 인간한테는 이들에게 로봇의 인공지능이 필요하지만 반드시 인간과 같은 두뇌를 가질 필요도 없고 인간의 두뇌와 완전히 다른 회로 구조를 통해 매우 지능적으로 행동하는 로봇을 만들 수 있다는 전제 아래 연구를 계속할 수도 있다.
인간의 두뇌와 완전히 다른 회로 구조를 통해서 더욱더 지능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로봇을 만들 수도 있는 거죠. 그렇게 만들어지면은 일종의 무엇이 되겠어? 지능적인 외계인이 될 수도 있다는 거지. 그래서 어떻게 보면 로봇이 지능적인 면에서 인간보다 못할 수도 있지만 또 어때? 로봇이 더욱더 뛰어날 수도 있게끔 만들어질 수도 있다는 거지. 우리보다 훨씬 더 기억력이나 계산 처리 기술이 빠르잖아요. 로봇 공학자들 역시 우리에게, 우리 인간에게 윤리적 난제를 제기할 것이야. 문제를 만들어낼 거야. 로봇에게 인권을 인정할 것인가? 그러면 로봇에게 그에 합당한 권리, 즉 로봇에게 로봇권을 어떻게 인정할 것인가 라는 문제가 나올 거야. 따라서 이것은 우리가 새로운 타자, 그러니까 로봇이라는 애한테 새로운 철학적 과제. 그러니까 결국 그 철학적 과제는 인간을 돌아보는 거, 인간에 대한 존재와 인간의 정체를 갖다 알아보는 것이 되겠지. 자, 이러한 철학적 과제는 지금의 청소년이 너희들이 이제 어른이 되어서 여러 전문 분야에서 주도적 역할을 할 때쯤에는 이미 새로운 분야가 아니게 될 수도 있다는 거지. 이제 우리는 로봇들이 우리에게 제대로 봉사할 준비가 되어 있는지 묻는 것 이상으로 우리가 로봇들을 받아들여야 될 준비가 되어 있는지 물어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새로운 이 사람은 새로운 어떤 철학적 과제. 그러니까 로봇과 구분되는 인간만의 정체성은 무엇인가, 인간만의 구별이 무엇인가에 대한 어떤 의문점과 과제를 제기를 해줬네. 피노키오의 모험의 주인공은 제목에 있는 대로 말썽꾸러기 인형 피노키오다. 그런데 콜로디의 동화에서 피노키오 이야기를 따라가면서 함께 관찰할 수 있는 것은 피노키오를 창조한 제페토의 태도. 제페토는 항상 어떻게 했어요? 자신의 피조물을 배려하고 희생하며 아무리 말썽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는 것이 인내야. 그럼 여기로서 우리가 앞으로 우리 인간이 로봇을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에 대한 실마리를 얻을 수가 있는 거지. 인간과 새로운 타자로서의 로봇은 무엇보다 서로 인내하는 것을 배워야 할 것이고, 피노키오의 모험담도 흥미롭지만 제페토의 태도 또한 우리가 진지하게 생각을 해보자. 자, 현재인 미래의 과거에 대해 미리 생각해 준다는 자세로, 자, 이제 제안을 했네요. 우리는 뭐를 좀 열심히 읽어볼까? 피노키오 모험을 꼼꼼히 읽어보지 않겠니? 라고 의문형 결말을 통해서 이제 앞으로 진지하게 고민 좀 해보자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래서 내용 좀 꼼꼼하게 읽어보고 학습활동 읽고 활동하기 있지? 여기서 내용 한번 정리하는 거, 로봇이 어떻게 등장했는지 여기서 생각을 한번 정리를 꼭 좀 해봐갖고 읽어봤으면 좋겠어. 유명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해놓고 이 사람이 어떻게 이야기를 끌어가고 있는지 학습활동 좀 꼼꼼하게 읽어보고 시험을 대비하자.